네, 7번입니다. 3차 함수 fx인데 x 말고 a도 있습니다. 근데 a가 0과 1 사이일 때는 닫힌 구간에서 최소값을 ga라 하고 1보다 클 때는 최소값을 ha라고 하자. 두 함수 값의 곱을 구하라. 우선은 3차 함수를 한번 구해보고 문제를 풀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fx는 x로 묶어버리면 x제곱 빼기 3a제곱이죠. 인수분해가 눈에 바로 보일 때는 미분하지 않고 바로 계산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X 플러스 루트 3a, x 마이너스 루트 3a고 얘는 차수 자체가 3차하고 1차밖에 없으니까 원점 대칭인 기함수입니다. 그래서 얘 그래프 자체가 원점 대칭인 그래프로 그려질 겁니다. 그러면 x, x, y 요렇게 해서 원점 대칭으로 요렇게 그려지고 요 값, 즉 극대와 극소가 되는 부분은 바로 a가 되겠죠. A 마이너스 a가 됩니다. 요 값은 루트 3a고 얘는 마이너스 루트 3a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왜 이 부분의 극대극소가 a가 되는지를 확인하려면 미분을 해보면 3x제곱 마이너스 3a제곱이라서 3을 묶어버리면 x 플러스 a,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니까 도함수의 x절편이 a와 마이너스 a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문제가 첫 번째 뭐죠? 자, 봅시다. 첫 번째 a가 0과 1 사이에 있어요. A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 닫힌 구간에서 물었죠? 닫힌 구간 0과 1. 그럼 이 말은 무슨 뜻인가요? 1이라는 게 a보다는 크죠? 그러면 대충 0과 1이라는 건 요 사이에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럼 여기에서 뭘 물었나요? 최소값은 항상 여기서 생기네요. A에서 생깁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fx는 x는 a에서 최소값을 가지므로 이 ga는 fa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a를 대입하면 3a 세제곱 마이너스 2a 세제곱이 되겠죠. 두 번째입니다. 자, 두 번째 a가 1보다 클 때, a가 1보다 클 때라고 해봅시다. 이번에는 다른 색깔로 가지고 올게요. 자, a가 1보다 크니까 1은 여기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 이때 0과 1 사이에서 최소값은 1에서 나오겠죠? 맞나요? 그래서 결국에는 이때 GA는 1에서 최소값, 아, 이때는 GA가 아니라 HA라고 했죠, 참.
이때는 HA, HA는 바로 F1이 되고 대입하면 1 빼기 3a 제곱이 됩니다. 간단하죠? 그래서 묻는 거는 2분의 1과 2를 대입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G 2분의 1, H2를 각각 계산해 주면 됩니다. 계산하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고 마이너스 11이 되니까 두 개를 곱하라고 했네요. 곱하면은 4분의 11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